지금 대한민국 대통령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대전교구장 유흥식
염수정 추기경님, 김희중 주교회의 의장님, 그리고 대주교님, 또 주교님들을 모시게 되어서 무척 반갑습니다. 이 코로나와 집중호우 등으로 매우 바쁜 시간에 귀한 걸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작년부터 벼려던 일정이 오늘에야 성사가 되었습니다. 날짜를 몇 차례 잡았다가 제가 유엔 총회 참석하느라 연기되기도 하고 또 코로나 상황 때문에 연기되기도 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뭐 편안한 상황이 아니어서 좌석 배치가 매우 이제 불편하게 된 것을 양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려울 때일수록 천주교는 국민들에게 희망을 주어왔습니다. 가장 낮은 곳에서 어려운 이들과 나눔과 상생의 정신으로 함께 해주셨습니다. 지난해 신안군 흑산성당과 목포 경동성당에 이어 올해 세종 부강성당이 국가등록문화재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천주교 역사와 상생정신을 국가적으로 함께 보존하고 기릴 수 있게 되어서 매우 뜻깊습니다. 천주교는 코로나 극복과 수해 복구에도 국민들께 많은 위로를 주었습니다. 지역 감염이 시작된 지난 2월 전국의 가톨릭 교구에서 일제히 미사를 중단하는 큰 결단을 내려주셨고, 연중 가장 큰 행사인 사순절과 부활절 행사를 방송으로 대신하여 국민의 안전을 지켜주셨습니다. 한국 천주교 236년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라고 들었습니다. 코로나로 생계가 막막해진 이웃의 손을 잡아주시고 또 수해 피해 지역에 모아주신 성금을 국민들 모두 감사하게 기억할 것입니다.
최근 수도권을 중심으로 확진자가 크게 늘고 있어서 우리 방역이 또 한 번 중대한 고비를 맞고 있습니다. 방역 책임자로서 매우 엄중하게 인식하고 있습니다. 지금 같은 세계적인 코로나 대유행 상황에서 방역과 경제를 함께 성공해 나간다는 것은 그런 나라가 거의 없을 정도로 현실적으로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다행스럽게도 지금까지 우리나라는 국민들께서 정부를 믿고 힘을 모아주신 덕분에 경제의 충격을 최소화하면서 방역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OECD 국가 가운데 방역도 경제도 모두 최고다라는 평가를 받는 이유입니다. 국민들께서 만들어주신 기적 같은 성과입니다. 그런데 이제 자칫하면 그 성과가 무너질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방역 상황이 더 악화가 되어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를 높이게 된다면 우리 경제의 타격은 이루 말할 수 없고 또 고용도 무너져서 국민들의 삶에서도 큰 어려움이 발생할 것입니다. 한순간의 방심으로 모든 노력이 숲으로 돌아가는 일은 결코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정부는 국민 안전이 최우선이라는 생각으로 방역 수칙을 지키지 않거나 무시하는 행동에 대해 단호하게 대처할 것입니다. 다음 주까지가 고비인데 이번 주가 특히 중요합니다. 더 이상 방역을 악화시키지 않고 코로나를 통제할 수 있도록 종교가 모범이 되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수난의 시간에 예수님께서 모두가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라고 하셨던 기도 말씀을 되새겨 봅니다. 국민의 마음을 하나로 모으는 것이 그 어느 때보다 절실한 상황입니다. 코로나 장기화로 국민들 마음이 매우 지치고 또 짜증도 나고 심지어는 아주 분노하는 그런 마음들도 많이 있습니다. 국민들의 힘든 마음을 치유해주고 서로의 안전을 위한 연대의 힘이 커지도록 종교 지도자들께서 용기와 기도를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천주교에서는 올해 한국전쟁 발발 70년을 돌아보며 전국 16개 교구에서 한반도 평화 기원 미사를 봉헌해 주셨고 2016년부터 매년 한반도 평화 나눔 포럼을 개최하여 평화를 염원해 주셨습니다. 빵도 하나, 우리도 하나, 한 몸 이라며 한반도 평화에 헌신해 오신 고 장익 주교님의 숭고한 삶을 되새겨봅니다. 남북 간 대화와 교류의 물꼬가 터지고 한반도 평화를 앞당기는 데도 천주교가 늘 함께해 주셨으면 합니다. 내년은 김대건 신부님과 최양업 신부님 탄생 200주년이 되는 뜻깊은 해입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신부, 최초의 신학생이었던 두 분을 기리며 한국 천주교의 발전을 기원합니다. 어려운 고비마다 천주교는 국민의 마음을 하나로 이어주셨고 또 사회적 약자의 편에 서며 정의를 실현해 주셨습니다. 오늘 코로나 위기 극복뿐 아니라 국가 발전을 위한 지혜로운 말씀을 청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통령께서 이 국정 운영에 바쁘실 텐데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나라 모든 국민들과 또 국민들을 위해 봉사하는 모든 분들에게 하느님의 은총과 평화를 위해서 기원합니다. 올해 유례없이 긴 장마로 전국 각지에서 피해가 컸고 또 올해 초부터 코로나19 대응으로 정부와 의료진들이 정말 애를 많이 쓰고 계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최근 들어 종교시설에서 감염자가 속출하고 재유행 조짐에 많은 국민들이 걱정하고 있습니다. 우리 천주교는 정부의 지침에 최대한 협조하고 신자들의 개인 위생에 철저하도록 각 본당 신부님들을 통해서 알리고 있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께서도 코로나19의 희생자들과 또 바이러스의 확산을 막기 위해 노력하는 이들을 위해서 여러 차례 기도해 주셨습니다. 우리 정부도 대통령을 중심으로 총력 대응을 하고 있기에 이러한 위기를 국민들과 서로 협력하여 잘 극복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희 모두도 우리 신자들과 함께 기도로 마음을 모으고 각자의 자리에서 역할을 충실할 수 있도록 권고하며 이렇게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의 이 자리가 국민들과 우리나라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자리가 되도록 주님의 지혜를 청합니다. 감사합니다.